안녕하세요. 땜빵누나입니다. 오늘은 차량 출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돌빵으로 유리가 깨져서 복원 수리를 하시려고 방문을 주셨는데요. 다른 차량은 안 그랬는데 이 차는 출고하자마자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며 너무 속상해 하셨어요. 유리 돌빵은 주행 중에 일어나는 일이기에 매우 위험하기도 한데요. 페트병이 터지는 것 같이 무척 큰 소리가 나기도 하며 반대로 아무 소리도 못 들었다고도 하십니다. 유리 돌빵은 유리가 깨져 여러 가닥으로 갈라진 유리가 점점 길어질 수 있으니 발견 즉시 유리, 유리 복원 수리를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. 유리 돌빵 복원은 작업 후에도 자국이 남기 때문에 오늘처럼 운전석 바로 앞쪽으로 발생된 크랙들은 시야에 방해가 될 수 있기도 해요. 유리 복원을 먼저 해보신 후 유리 교체를 해야 하는지는 그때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오늘 차량은 타격점의 거리가 떨어져 있어 돌 하나일 경우 무척이나 큰 돌이라는 생각이 들 만큼 심하게 깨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최선을 다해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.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수리 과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출고한 지 정말 얼마 안 된 새 차에 이렇게 돌빵이 콕콕 찍혔습니다. 이렇게 운전석 바로 앞에 찍힌 돌빵들은 아, 교체를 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수리를 받으면 어떨까 굉장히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도 작은 돌빵은 복원수리 해 보시고 나서 어, 시야에 정말 방해가 많이 된다 하시면 그때 교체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서 크랙이 어느 정도까지 지금 길이가 되는지 확인하고 몇 가닥 정도 되는지 확인한 후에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. 위쪽 아래쪽에 생긴 돌빵인데 한 가닥이 연결되어 있어요. 그래도 따로따로 작업을 진행해 드려야지 어, 가운데 연결된 부분까지 레진이 잘 들어가게 됩니다. 유리가 깨져서 벌어져 있는 틈 사이로 레진을 한 가닥 한 가닥 어, 다 넣어 주어야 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레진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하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위쪽 크랙과 아래쪽 크랙 레진이 다 들어간 걸 확인하고 나면 경화를 하여 액체인 레진을 이렇게 단단하게 굳혀주게 됩니다. 겉에 타격점 부분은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이다 보니 레진으로 한 번 더 메꿔주고 경화를 한 번 더 진행합니다.
안으로 들어간 레진도 단단하게 완전히 다 굳혀주고 또 겉면, 어, 홈이 파인 곳도 매끈하게 표면 처리를 해주기 위해 여러 번의 경화 과정을 거친 후 마무리하게 됩니다. 유브이 자외선 경화기로 경화를 하고 난 후에는 완전히 다 건조가 되기 때문에 바로 와이퍼를 사용하시거나 세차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겉에 타격점이나 유리가 떨어져 나간 곳은 이렇게 물때처럼 자국이 남게 됩니다. 안쪽에서는 깨진 자국이 그래도 더 잘 보입니다. 거울을 떼고 본 모습입니다. 겉에서는 좀 말끔해진 모습이네요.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앞유리 돌빵 복원수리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어떻게 보셨나요? 운전석 바로 앞쪽이다 보니 운전할 때 신경이 쓰이실 수 있으나 좀 타보시고 교체를 결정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유리 교체를 꼭 하셔야 하는 것은 와이퍼를 교체하시다가 깨진 것이거나 전면 유리 안쪽 유리가 깨진 것, 혹은 크랙의 길이가 너무 길어진 것 등은 교체를 꼭 하셔야 하는 것들입니다. 하지만 작은 유리 돌빵은 유리 복원으로 삼십 분이면 수리가 가능하니 복원 수리 꼭 받아보세요. 지금까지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앞유리 돌빵 복원 수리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